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오늘은 한국타이어 아이셉트 에보 투 윈터 타이어죠. 이오오 삼오 십구 두 짝을 갖고 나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우와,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. 왜 이 타이어들이 많이 남았냐, 이런 것들은 창고에서 이제 보관을 하다가 차주들이 이제 차들 바꾸고 그래서 나온 거고, 어, 윈터 아이셉트 에보 투 이삼오 오십오 십구, 그 다음에 연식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어 저기 제네시스 지칠십 뭐 맞죠? 지칠십 맞나? 아무튼 그 뒷바퀴, 그 다음에 뭐 벤츠, 비엠더블유 뭐 앞바퀴 뒷바퀴 많이 들어가는 사이즈죠. 타이어 트레드는 굉장히 남았고, 굉장히 많이 남았고, 그 다음에 윈터 타이어들 같은 경우는 갈라지는 거 없어요. 연식이나. 왜냐면 보관을 하는 그런 생각에 물건들을 만들다 보니까 뭐 갈라지거나 뭐 깨지거나 그런 적은 전혀 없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. 이 연식 때문에 좀 싸게 팔 거예요. 차, 어차피 창고 보관했었던 거라 충분히 쓰실 수는 있는데, 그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개당 육만 원씩 두 개 십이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 iindangsa. 아, 다음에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 오시면 장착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택배도 가능합니다. 어제 양주에 눈이 많이 내렸는데 많이 녹았어요. 아, 어제 진짜 많이 내렸죠. 저 밑에 지방에서는 물, 비가, 아, 눈이 많이 안 내렸다는데 오늘은, 어저께는 여기 완전히 그냥 폭설이었습니다. 아무튼 연락주세요.